장난칠 시간이에요.
나한테 물리면 엄청 아플걸.
두 배로 갚아줄게요.
다들 야!
협상투성이네요. 열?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호흡을 가다듬고 당신의 멋진 순간을 자극해버렸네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단번에
꿰뚫어라! 도망칠 생각 마세요. 아이, 아이, 아이. 공격!
지금부터 피날레 공연 시작! 야! 마음에 들어?
두 배로 갚아줄게요. 야!
어둠의 가장 깊은 곳엔 뭐가 있을까?
돌직구 공격!
하나도 안 아파.
응? 아이, 아이. 두 배로 갚아줄게요.
아이,
열.
목표 조준. 자, 야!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아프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아픈 건 잠깐이야. 약속할게.
지금이에요. 가장 대칭적인 화려한 점수를 바칠게요.
허를 찔러야지. 넌 심연에 닿은 거야. 하! 회복해.
비처럼 쏟아집니다.
조심해.
공격! 어? 응? 무효한 타깃 지점이에요.
아이?
응? 모두 자자, 긴장하지 마세요.
나한테 물리면 엄청 아플걸.
장면을 갚아줄게요.
지원다. 핫!
음, 유효하군요. 급정이네요.